한국학중앙연구원, 옛날에 정신문화연구원이었죠. 제가 거기서 이제 서당, 청계서당 사서 공부를 해봤고, 조금 1년 반 정도, 2년인가요? 는 거의 일주일에 한 두 번은, 한 번, 두 번은 거기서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 노 선생님 잘 지냈는지 모르겠네. 그 양반은 뭐. 근데 보니까 한국학중앙연구원의 김낙년이라고 반일 종족주의의 공저자가 이제 독립기념관장의 김영석이라고 하는 그 부류들, 소위 이제 친일파 비슷한 아니면 뭐 친일파를 옹호하는 자들, 아니면 뭐 대략 그런 류에 속하는 자들이거나 아니면 그런 류 쪽으로 자신의 뭐 학문적이라는 건 되도 않는 소리고, 그 가짜는 논문 뭐 몇 개 쓰고 무슨 뭐 식민지 근대화 이렇게 하는 거. 저도 제 박사 논문에서 비슷한, 이건 뭐 식민지 근대론이 아니라 이 소위 말하는 사회경제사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좀 했습니다만은, 네, 어쨌든 근데 이제 문제는 왜 하필 그럴까? 그러니까 독립기념관장에 굳이 그런 인간들을 넣을 필요가 없었는데 굳이 그렇게 넣거나 한국학중앙연구관 그런 데에 넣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냥 어떤 자리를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 지금 이 정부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어떤 인간이 특정한 그룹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차후에 내각제 개헌이라든가 분권형 형태로 정치체제가 바뀌고 그 과정에서 이제 영구적인 그 일본 자본이라든가 일본의 과 연결되는 어떤 특정한 집단을 만들려는 것이 아니냐. 그런 뭐 의심도 인터넷에서 댓글로 보긴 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도 들은 바는 조금 있습니다만은 의도가 실제로는 조금 그림이 크다. 단순히 이 정부에 참여하고 지원했던 자들한테 자리 하나씩 던져주는 그런 것과는 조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보험연수원장의 하태경이 같은 그런 애들은 그냥 말 그대로 썩은 고기 하나, 썩은 뼈다구 하나 던져받고 좋아하러 킬킬거리는데, 실제로 이런 한국사주역연구원이라든가 이런 독립기념관 같은 경우는 뭔가 특정한 집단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이 들어서 그런 얘기를 좀 듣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뭐 실제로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의도가 불순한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의도가. 조금 더 지켜보시죠. 어쨌든. 자, 뭐 어제도 제가 말씀드린 지금 검찰의 통신조회가 도를 넘어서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황정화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통신 이용자 정보, 통신사실 확인 자료 이런 거 두 가지를 이제 봤을 때 실제로 검찰이 들여다본 통신 자료는 161만 건, 그리고 나머지가 통신 자료 조회는 650, 500만, 뭐 600만, 500만 뭐 이렇게 정도 되는 것 같다. 그러니까 뭐 검찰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니 수사를 하는데 그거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뭐 그런 거 갖고 사찰이나 이런 하고 그러느냐. 왜냐? 어차피 그 이런 거를 주는데, 응? 서울중앙지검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어차피 통신이용자 조회를 통지를 하는데 사찰할 거라면은 왜 통지를 했겠냐라고 하는데, 그거는 법적으로 헌재 결정이 나서 어쩔 수 없이 통지를 하는 거지 니네들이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중앙지검에 어떤 놈이 이런 그 주둥이를 털었는지 모르겠지만은 당연히 그거는 제공해야 되는 거고, 문제는 어떤 수사에 어떤 것이 적절하게 통신이용자 조회 이게 필요한가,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수사하는 애들이 전적으로 우리가 수사에 필요한데 수사 필요한데 니네들이 수사를 모르는 니네들이 뭐 가타부타 얘기해봤자 뭐 하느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이 논란의 전제는 검찰이나 경찰이 그들이 하는 수사가 제대로 된 건지 안 된 건지에 대해서 사실은 확인을 할 수가 없다는 게 문제예요. 말 그대로 아니 검찰이 수사 이렇게 하는 거를 왜 들여다보려 그래? 우리가 알아서 할게. 이런 거잖아요. 근데 웃기는 거는 얘들이 그 검찰이든 경찰은 수사를 했어. 근데 실제로 재판에 가서 뭐 이렇게 보다 보면은 되게 허접하거나 아니면 뭐야 이게. 이게 언론에 뻥튀기한 것과는 달리 이건 뭐 애들도 하겠다 이런 것도 있겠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물론 잘한 것도 있죠. 그러니까 어떤 형태의 범죄에 대한 수사가 케바케다. Case by case, 각 케이스마다 다 다르다 라고 경찰이나 검찰이나 특히 검사애들, 경찰애들 다 그렇게 떠들어댑니다. 그런데 그거는 전혀 틀린 말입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유형의 범죄를 수사하는 데 있어서는 표준적으로 어떤 거를 접근해야 될 것이 존재합니다. 물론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거를 통해서 더 다른 방법도 분명히 여기서 응용이 가능하죠. 근데 기본적으로 해야 될 어느 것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균적으로 봐도 그렇고 어떤 뭐 강도 사건이든 어떤 뇌물 사건이든 요건 반드시 해야 되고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 그런데 그거 외에 한 두세 배 정도의 통신 뭐 자료 조회라는데 이런 거면 그건 사실 이상한 거죠. 그럼 니네들 왜 이렇게 하라고 하면, 오! 우리가 이렇게 수사하는 게 이게 맞는 거야. 니네들도 수사 모르는 놈이 왜 이렇게 따져? 여기서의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사가 평균적으로 아닌 무엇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모듈이라든가 매뉴얼 이런 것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경찰이든 검찰이든 그거를 만들지 않고 지들끼리 그냥 그 뱃속에 똥 채우듯이 꽉 채운 다음에 지들끼리 그냥 주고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 매뉴얼이라든가 아니면 수사 관련된 수사관 학교라든가 아니면 수사의 어떤 기본적 교과서라든가 이런 것이 없다고 계속 떠드냐면, 지난번에 부산 돌려차기 사건의 민사상 손해배상을 할 때 경찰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실제로 어떤 수사를 하는 데 있어 기본적으로 하는 건 없다.
만들지도 않는다 라고 떠들죠. 검찰도 똑같습니다. 물론 근데 검찰한테 그런 걸 소송이 들어오면 걔네들 아예 대응도 안 하죠. 이게 참 여기서의 문제라는 거예요. 즉 기본적으로 제가 왜 계속 경찰이든 검찰이든 수사기록을 객관화하고 검증하고 평가하고 분석해서 표준적인 어떤 걸 만들어내고 계속 그걸 진화시키고 그래야 되냐 하면은, 이것은 수사하는 애들이 기본적으로 딴짓을 못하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떤 돌발적이면서 뭔가 이게 정치 검찰이나 정치 경찰이 될 수 없게, 왜냐하면 그 수사는 이 정도 선에서 해도 충분하다는 것을 모두 다 공유해야 돼요. 그런데 소위 말하는 검찰 출신 변호사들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놈들 다 이런 소리 안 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런 애들 검찰 출신 변호사들하고 더 얘기할 때 보면은 지들이 되게 잘한 양 떠들어대요. 그리고 이런 거 판사 출신 애들한테도 변호사들한테도 그런 얘기, 지들이 그 부분에 되게 전문가인 줄 알아요. 당연히 그 사례에 대해서는 잘 알죠. 그런데 나머지 건에 대해서는 모르면서도 마치 되게 잘. 왜냐? 기본적인 모듈이 없기 때문에, 있어도 각각을 따로따로 알기 때문에 그걸 비교해 본 적도 없고, 비교한다는 것 자체가 지들이 자존심이 상하는 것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굉장히 거푸집, 망상, 환상적인 어떤 지들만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 국가가 세금을 통해서 지급해서 그걸 통해서 한 수사의 한 결과인 수사는 당연히 국민이 그것을 볼 수 있고 알 수 있고 평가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얘기 들어보시죠. 저는 사실 굉장히 불편하거나 전 개소리라고 떠드는 것이 그겁니다. 매일경제에 이승윤이라는 기자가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어제 기사인데, 저승사자가 돌아왔다. 스치면 구속. 문정부서 문재인 정부에서 폐지, 윤정부서 부활, 2조 추진 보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는 뭡니까? 문재인 정부가 망친 수사를 지금 정부가 잘해갖고 그 말하자면 이 주가 조작하는 애들을 잘 수사하고 잡았다. 그 얘기 뭐냐면 서울 남부지검 금융증권 범죄 합수단에 대한 얘기입니다.
서울 남부지검 금융증권 범죄합수단이 재출범한 지 2년이 지났다. 소위 여의도 저승사자라고 하는 것인데 얘네들이 되게 잘한다. 근데 문재인 정부, 과거의 문재인 정부, 전 정권이 실제로 불순한 의도로 이 증권범죄수사단을 추미애 같은 애들이 못하게 망가뜨려 갖고 주가 조작이라는 수사를 엉망을 만들어 놨는데 다시 정상화시킨 거다. 봐라, 얼마나 잘하고 있니? 응? 지금 검찰을 얼마나 잘 빨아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정작 얘네들이 추진 보전했다고는 2조라고 하는 것이 그럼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 대한민국의 주가 조작을 통해서 한 해에 얼마나 많은 돈이 날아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믿습니까? 저는 안 믿습니다. 오죽했으면 해외 주식으로 나가는 거죠. 그죠? 모두 다 해외 주식을 해라 그래요. 왜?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투명하지 않아. 주가 조작 세력들이 엄청나게 득실득실해. 그 작전 세력들. 그러면 사실 문재인 정부 이전에 이명박이나 박근혜 때도 이 금융법합수단이 있었지만 그 이전에 사실 이렇게 이런 게 있었어요. 그럼 걔네들이 그때는 잘했을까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가 합수단을 없애기 전에는 얼마나 잘했을까요? 모릅니다. 그냥 전체 모수가 얼마인지 모르고 그 수사 내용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검찰 빨아주는 놈들이, 언론 놈들이 그냥 증권범죄합수단이 되게 잘해. 2조나, 야 2조나, 야 봐라. 6,600억 규모의 영풍제지 주가 조작 사건을 잡아갖고 16명을 구속했고 영풍제지 실제 사주를 보면 4명이 구속됐어. 남부지검 얼마나 잘해. 어? 봐. 지난 26개월간 구속 471, 121, 불고 350. 어? 봐. 기존에 추미애 때는 기껏해야 뭐 174건밖에 안 되는 걸 471건을 했어. 어? 얼마나 잘했니? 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실제로 남부지검이 이렇게 한 것이 이게 잘하는 겁니까? 분명히 영풍제지 주가조작 사건 이런 것들을 잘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저는 사실 그거 이외에도 많은 주가 조작 사건들이 존재하는데 그거는 왜 안 해? 그럼 지금 라임 사태에 관련된 주가 조작 사건은 왜 망가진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 주가 조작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지만 왜 손을 못 댄 거야? 안 된 거야? 못 된 거야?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권도형 테라루나에도 얘가 맡을 거라고 하고 얘네들이 그러니까 분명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가 조작이나 아니면 사기 이런 애들에 대한 수사는 진짜 전종에서 하는 애들이 꼭 필요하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꼭 변호사가 바로 될 수 있는 검사들이면 안 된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왜냐? 매일경제에 그 다음 기사가 요거 나옵니다. 매일경제 강민우라고 하는 기자인데 우리나라 사상 최대 주가 조작 사건 보름 만에 작전 세력 붙잡은 두 검사라고 해서 여기 아까 금융증권 합동수사부의 박수 검사와 이선미 검사를 인터뷰합니다. 이게 말하자면 영풍제지 사태 그때 그 했던 뭐 검사들 뭐 빨아주는 거죠. 아, 물론 잘했으면 빨아줘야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얘네들만 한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예금보험공사 이런 여러 가지 같이 해갖고 한 종합작품이에요. 일종의. 그러니까 말하자면 얘네들이 이거를 진짜 잘했을까? 얼마나 잘했을까? 그러면 얘네들이 수사한 결과를 제가 한번 검토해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사실은 이렇게 제가 반론할 수 있죠. 사실은 얘네들 영풍제지의 거는 그 이상도 추징할 수 있었고 아니면 더 많은 애들을 잡아들일 수도 있었고 연결대 더 많이 할 수 있었어. 근데 애게 이거밖에 못한 거야? 라고 하면 이 검사 애들이나 이 그 조사한 애들 뭐라 그럴까요? 니들이 몰라, 내가 몰라갖고? 그러면 내가 모르는 어떤지 그 수사기록 한번 같이 검토해 봅시다. 진짜 그게 응? 제대로 한 건지. 그걸 하지 않고는 이런 식으로 빨아주는 기사는 사실은 역겨운 거죠. 왜? 실제로 이 수사가 제대로 됐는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이렇게 그 경찰이 던져준, 이 매일경제한테 던져준 단독 기사 써? 주라고 던져준, 응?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이게 진짜 제대로 한 건지 아니면 어쩔 수 없이 한 건지 아니면 그나마 잘 피해서 한 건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런 기사들이 되게 불편한 거예요. 수사기관이 한 수사가 잘 됐을 수도 있습니다. 진짜 최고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죠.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해야죠.
강민우 기자님, 이승윤 기자님, 이렇게 평가를 하려고 하면은 미국의 주가 조작 사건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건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했는데 이 대한민국의 두 검사는 사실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분석을 하고, 야, 잘했네. 도쿄지검 특수부 애들이 주가 조작을 이렇게 했는데 아, 얘네들이 이거 이렇게 잘했어. 라고 비교를 하든가. 그냥 우리나라의 어떤 그 검사 애들이 그냥 한 사건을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최고야라고 지들이 한 걸 오 최고예요. 사회과학을 배운, 아니 그 소위 말하는 그 기사를 분석적으로 쓴다는 게 모르고 쓰는 겁니까? 아니면 아예 무식한 겁니까? 무지한 겁니까? 외면하는 겁니까? 이거는 사실은 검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경찰 수사도 똑같습니다. 어떤 수사를 뭐 연쇄살인 뭐 얼마나 잡았다고 뭐 지들끼리 막 박수치고 꼴값 떠는데 실제로는 구멍들이 너무 많아요. 요즘 사실 제가 팟빵 크라임에서 과거의 사건들을 이렇게 이제 리뷰하고 분석하고 그러는데 비전문가인 김 PD가 봐도 이상하고 제가 보면 완전 이건 수사가 아니라 논 거예요, 논 거. 장난친 거예요. 이걸 이따위 걸 수사를 해? 그러니까 최소한 그것도 본 기록을 보지도 않고도 그게 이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니까 맨날 맨날 수사가 헛바뀌고 맨날 그 뭐라거나 그 수사관들 또 재교육시켜야 되고 더 무서운 거는 제가 더 무서운 건 그런 겁니다. 특수부 검사들, 마약부 검사들, 그리고 증권 금융부 검사들이 이렇게 야 우리나라 최고의 말이야, 최고의 그 이 주가 조작 검사들이야. 저는 이 박수 검사, 이선미 검사가 요 경력사 갖고 주가 조작범들 변호하는데 간다. 네, 배팅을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래서 변호사 자격 있는 애들, 자격을 나중에 한 애들은 절대 수사에 참여시키면 안 됩니다. 특히 이런 특수 마약, 이 주가 조작, 이 경제사범, 뭐 소위 말하는 이거를 수사를 해가 그 노하우를 다 알고 있는 애들이 갑자기 사표 내고 주가 조작범들 수임료 수백억씩 주니까 거기로 가서 변호하고 있어요. 물론 당연히 관련된 수사는 뭐 안 하죠. 근데 로펌으로 가. 그걸 하는 로펌으로 가. 그 로펌은 어떻습니까? 여기서 변호하고 있는데 다른 로펌에 다르니까 상관없다고 하는데 상관없습니까? 상관없다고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마약부 검사 애들, 특수부 검사 애들, 증권 이런 애들. 그러니까 저는 남부지검 뭐 금융증권 뭐 합수부 이런 검사 애들이 저렇게 막 하는 건 아이고 또 광고죠. 쉽게 말하면 이거는 돈 안 들이는 광고입니다. 몇 년 뒤에 요거 그대로 떠갖고 자기 변호사 사무실, 개업할 변호사 사무실에 이렇게 그 홈페이지 앞면에 딱 할 겁니다. 우리나라 주가 조작 최고의 두들겨 잡은 최고의 검사. 탁탁. 근데 그건 뭐죠? 그러니까 나한테 주가 조작범들 오세요. 내가 노하우 다 가르쳐드리고 다 빼드릴게. 제발 좀 쪽팔린 줄을 알고, 제발 좀 부끄러운 줄 알고. 아니야, 변호사들한테 부끄러운 줄 알라는 건 개한테 똥을 끊으라는 거죠. 그죠? 그건 아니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뭐 변호를 하든 말든 하세요. 그렇지만은 제발 그 노하우로, 그러니까 그런 수사 노하우를 교과서로 만들고 매뉴얼 만들어 갖고 검사가 아닌 특별수사관. 그래서 제가 범죄수사국이 필요한 거고, 변호사가 될지 않을 자격이 없는 애들, 변호사 자격이 없는 애들, 그렇지만은 그런 법률을 많이 공부한 애들이 수사관이 돼야 된다. 얘들은 수사만 해야 돼. 그리고 법률적인 거는 도움을 받은 게죠. 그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랑 같이 방송하는 사람들이 너무 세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우, 그 검사들, 뭐 판사들 아니면 변호사들이 굉장히 싫어할 텐데, 싫어하는 거 느낍니다. 저랑 같이 방송하는 그 변호사 애들, 뭐 뜻 보면 저한테 뜻 이런 게 해요. 뒷말이 좀 개운치 않아요. 뭐 그 뒷얘기가 뭐 방송 잘 봤습니다. 막 무슨 소리인지 알죠, 저는. 방송 잘 봤다는 것이 너 조심하라는 소리죠. 내가 왜 조심하니? 부도덕한 니네들이 조심해야지. 어? 아이씨, 뭐, 뭐냐, 걸리면은, 캥기면은 얘기해. 나는 그런, 너희들 스스로는, 아, 난 그런, 변호사가 아니라고 얘기를 고백을 하라고. 대한민국이 가진 자들, 기득권자들이 그냥 노는 판입니다. 없고 모르고 이런 사람들은 다 그냥 뜯겨나가고 그런 그냥 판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형제 살인 부실 수사를 했던 경찰관이 수사받는다는 말씀드렸죠. 청주에서. 그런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수사한 애들 징계위원회 회부하고 수사한다 한들 얘네들이 처벌받겠냐 이거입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안 받는다에 한 표, 징계도 경징계 한 표. 왜냐? 얘들이 뭐라고? 야, 우리만 그래? 니네들은 안 그랬어? 이게 검찰에서 이렇게 검찰에 허위 작성, 재수사 요청 보고서 허위 작성해서 검찰 애들이 발끈해 갖고 그런 거지, 실제로 그렇지 않았으면 얘네들은 언론에도 나지 않았을 겁니다. 사실. 그 mercy murder라고 제가 몇 번에 말씀드린 그 사건이 있습니다. Mercy murder는 요양원이라든가 아니면 병원 같은 데서 말기암 환자라든가 이런 분들을 죽이고 신적인 권력을 가진 것처럼 착각하는 망상을 갖는 의사나 간호사나 이런 요양보호사들을 얘기합니다. 독일에서 나이든 여환자를 찾아가 살해하는 독일 의사가 긴급 체포됐는데 6월부터 한 달간 연쇄살인을 했어요. 이걸 mercy murder라고 합니다. 자비살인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요새는 조금 다르게 medical murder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Medical killing이라는 표현도 합니다. Killing과 murder는 제가 다른 데서 구분한 말씀을 드렸어요. 4명이나 살해하고 불을 질러서 증거를 인멸을 했는데 독일의 공영방송 도이치벨레에서 39세 의사를 하는데 보통 이런 의사는 나이가 좀 많은데 좀 젊은 애요. 이거는 그러면 그 살인에 대한 각성과 환상 때문에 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나이 많은 그 mercy murder 그 범죄자랑 조금 다릅니다. 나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주로 72세에서 94세 여성 환자를 살해하고 불을 질렀어요. 보통은 불을 지르지 않고 뭐라냐면은 자연사로 위장을 하는데 불을 지른 거 보니까 이놈이 강간까지, 소위 시체 강간 비슷한 형태는 이런 경우가 나타납니다. 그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피해자를 몸에 남은 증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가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인 mercy murder와 시체 강간, 노인 강간은 necrophilia 형태를 가장한 mercy murder로서 이런 증거인멸 형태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사실은 이 소위 서구 북유럽이라든가 또 영국에서는 그런 죽음의 의사가 있었죠. 우리나라도 요양보호사가 이런 경우가 있었고, 정확히 연구가 잘 안 돼갖고, 그래서 특히 이런 범죄를 연구를 해야 되는데 연구를 안 돼갖고 그런 좀 안타까움이 있지만 어떤 그런 것이 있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서울의 상경에서 반지하에서 홀로 알바를 하다가 그냥 돌아가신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서울의 반지하방이 30대 여성인데 고독사죠. 되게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젊은 고독사가 나타난다는 것도 그렇고, 나이든 고독사는 많습니다. 대한민국에. 여러분, 고독사는 어떻습니까? 자살입니까? 자살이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왜 자살이 이렇게 높을까요? 다시 질문을 드릴까요? 안타깝습니다. 명복을 빌고 편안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